6월 16일 오늘은 20세기 산업혁명의 아이콘 포드 자동차의 창립일인데요. 1903년 미국 미시건주 디어본에서 헨리 포드가 설립하였습니다. 포드 자동차 창립은 단순히 새로운 자동차 브랜드가 출현한 것이 아니라 인류 문명의 혁신을 가져온 새로운 산업 방식이 등장한 것인데요. 자동차 공장에 컨베이어 벨트를 도입하여 최초의 대량 생산 시스템이 출현한 것. 컨베이어 벨트란 물건을 일정한 속도로 운반하는 이동장치인데요. 일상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컨베이어 벨트는 공항에서 수화물을 찾을 때 캐리어를 일정한 속도로 이동시키는 장치가 컨베이어 벨트입니다. 헨리 포드는 자동차 생산 공장에 컨베이어 벨트를 설치하여 자동차 생산 속도를 획기적으로 개선했는데요. 자동차 생산 속도의 증가는 곧 자동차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동차는 18세기 증기 엔진 개발로 처음 만들어졌는데요. 가솔린 엔진을 장착한 현대식 자동차를 처음 만든 사람은 19세기 독일의 칼 벤츠입니다. 네, 오늘날 럭셔리 자동차 브랜드 중 하나인 그 벤츠 맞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는데요. 수공업 방식으로 직접 조립해서 자동차를 만들다 보니 자동차 한 대를 만들기까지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필요했고 이런 이유로 자동차 가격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엄청난 부자가 아니면 자동차를 살 수 없었던 것. 1913년 포드 자동차는 컨베이어 벨트를 설치해서 자동차 한 대를 조립하는데 12시간 30분이 걸렸던 시간을 1시간 30분으로 줄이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을 더욱 보완하여 1914년에는 무려 24초에 자동차 한 대가 만들어질 정도로 생산 속도를 획기적으로 바꾸는데요. 그야말로 인류 역사에 단 한 번도 없었던 생산혁명을 일으킨 것. 컨베이어 벨트를 이용한 대량 생산 시스템은 20세기 모든 산업 분야에 골고루 전파되어 생활혁명이 일어납니다. 필요한 물건을 누구나 저렴하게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게 된 것이죠. 역사상 유례없는 물질적 풍요를 누린 20세기 혁명은 포드 자동차의 컨베이어 벨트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사실.